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2월 20일입니다. 지금 10시 3분 전이고요. 식사동 현재 기온은 영하 3도입니다.
씨가 대단해.
식사령 현재 기온은 영하 3도인데 바람은 약간 불지만 그렇게 찬바람이 아니고요. 햇살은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동산에 올라가면 햇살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봄 기온은 목련꽃 가지 끝에까지 쬐꼬만 봉오리들이 생겼습니다. 아무리 추운 겨울일지라도 밀고 들어오는 봄 기온은 막을 수가 없는 듯 싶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이 시간까지 저희 남편은 코스트코에 가시면 일거리가 되는 것인지도 모르시면서 여러 가지를 사갖고 오셔서 제가 그거를 정리해서 먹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되니까 저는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덕영으로 사오면 그것을 한꺼번에 넣어놓을 수도 없고 소분해서 먹을 수 있도록 만들려면 시간과 힘이 듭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제 정리해 놓은 반찬거리를 양념을 해서 한 끼에 둘이시 먹을 수 있도록 소분해서 넣어놓고 오느라고 오늘도 조금 늦었지만 동산에는 추운 바람은 없습니다. 아주 오늘은 걷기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아직 한 분도 안 나오셨지만 제가 일단은 열심히 걷겠습니다. 오늘은 또 땀 꽤나 흘리게 생겼네. 날씨를 보아하니 일단은 양말 신고 걷습니다. 대모산 교사회 총무님인 그곳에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곳을 아지트로 삼아놓고 같이 걸으시는 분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담소하며 간식들을 나누고 있는 모습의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우연찮게 대모산을 실제로 걷기로는 처음 가봤을 때 저희 동성동본인, 저희가 양씨지만 흔하지 않는 양씨라서 그렇게 만나기가 쉽지 않았는데 동성동본이신 분을 그곳에서 만났습니다. 버들 양을 쓰고 보는 청주이고 성씨는 중국성으로 양귀비가 사용하던 성씨랑 똑같은 양씨라고 여자들이 미인이 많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현종의 부인인 양귀비는 미색이 없는 뚱뚱하고 키도 작고 그리 예쁘지 않은 미모였다고 합니다. 몸에서는 체취가 있었고 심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종은 그를 너무 사랑함으로써인지는 몰라도 체취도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천하일색 양귀비라고 일컫는 양귀비는 추녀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화폭에 그려진 양귀비는 아주 날씬하고 아름답게 보여지지만 그림은 또 그릴 때 얼마든지 모습을 다르게 그릴 수 있으니까 그렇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희 사촌, 육촌 언니들을 보면 키도 환출하고 생김새도 준수한 여자이지만 그러한 분들이 제 주변에는 제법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지 못할지라도 천하일색 양귀비.
어떻게 됐습니까? 깜짝 놀란 거야.
국적 중국 이 논란에 대해서는 홍 대표가 얘기한 것이 어이가 없다. 사실을 제대로 한번 설명도 안 하고.